팔월 이십칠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여서 창조하셨습니다. 그 창조하신 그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다. 하나님께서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시고 만족해 하시지 않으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좋지 않다라는 뜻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대로 모든 것이 창조가 되지 않은 미완료 상태를 말합니다. 즉 그러니까 만들다 보니 좋지 않은 듯해서 계획에도 없었던 여자를 창조한 것이 아니라 이미 계획해 두셨던 그 배필을 아직 창조하시지 않은 것을 말씀합니다. 돕는 배필, 여기서 돕다라는 것은 무엇을 돕는 것을 말씀할까요? 언제나 그 곁에 살면서 상호 위로하고 기쁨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것을 의미하지만 가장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받들어 살 수 있도록 서로 돕는 것을 말씀합니다. 즉 부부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항상 올바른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서로 돕는 사이를 말하죠. 사실 혼자는 많이 힘듭니다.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삶을 이어나가는 문제도 힘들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신앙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힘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내를 그리고 아내에게 남편을 허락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배우자를 선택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하는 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창세기 일 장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실 때와 마찬가지로 말씀으로 각종 짐승들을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장에서는 흙으로 지으셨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다른 것일까요? 아닙니다. 같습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시면서 다만 그 몸의 구성 성분을 흙으로 이루어지게끔 하신 것이죠. 어, 그러나 인간과 짐승이 구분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생기, 곧 영혼이 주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일 장을 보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생기란 바로 하나님의 형상과 연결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즉 각종 짐승들을 모두 지으신 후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그 인간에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은 그 모든 짐승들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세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이처럼 온유함 또는 인자함을 뜻하는 그런 성품의 개념이 아니라 바로 이런 기능적인 개념으로 봐야 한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형상은 다스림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의 형상은 다스림인데 이 다스림의 이 권세는 이십 절에서 잘 나타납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고대 히브리 사회에서 누군가에게 이름을 부여한다라는 것은 그에 대한 소유권이나 종주권을 나타내는 행위입니다. 아니, 갑자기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런 창조물을 그것도 같은 피조물에 불과한 이런 인간에게 어떻게 그들에 대한 소유권과 종주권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것이죠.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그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실 때에 그 다스림의 권세가 입혀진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가 입혀진 것입니다. 이름을 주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피조물의 이름을 짓지 않으시고 그 권한을 아담에게 위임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물보다 뛰어나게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입혀줌으로써 인간의 우월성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것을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여자를 만드시고, 여기서 만들다라는 그 뜻은 수선하다, 세우다, 짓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마치 미완성된 건물을 마침내 완공함 같이 여자를 만드신 사건은 아담만으로는 미흡했던 그런 인간 창조 사역을 이제는 비로소 완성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하와를 창조하실 때 아담처럼 흙으로 창조하지 않으시고 이 아담의 갈빗대를 통하여 이 여자를 만드신 것일까요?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보통 성경에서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말씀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신부로 표현하죠. 그런데 교회는 저절로 생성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물과 피로, 그 희생으로, 그 사랑으로 만들어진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신랑 이 아담의 옆구리로부터 나온 이 갈빗대를 통하여 신부가, 즉 하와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즉 아담과 하와는 서로를 신뢰하며 서로를 희생하며 서로를 사랑하는 그런 관계라는 뜻이죠. 이것은 또한 아담과 하와가 서로 분리될 수 없는 완전한 합일체라는 사실을 말씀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가정을 이룬 부부는 서로 간의 부족한 점을 사랑과 신뢰로 메꾸어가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도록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 이십삼 절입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남자와 여자를 히브리어로 보았을 때 발음이 매우 유사합니다. 남자는 이쉬라고 하고요. 여자는 이샤라고 하는데요. 즉 원어적으로도 남자라는 단어에서 여자라는 단어가 파생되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즉 어원적으로도 이 여자는 남자의 뼈와 살로 지음받은 사실을 시사해 주죠. 결국에 이 남자와 여자는 상호 결합되어 있는 불가분의 존재를 말합니다. 본질상 다를 바 없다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죠. 또한 다른 한편으로 이 남자에게서 여자를 취했다라는 그런 의미는 그 둘의 존재를 반드시 구분해야 된다라는 뜻을 또 말씀하기도 합니다. 오늘날 정말 심각한 문제는 바로 동성애이죠. 남자와 여자는 반드시 구분해야 합니다. 남자와 여자의 관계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새로운 생명, 즉 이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남자와 남자, 그리고 여자와 여자를 통해서는 이세가 절대로, 새로운 생명이 절대로 우리에게 허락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성애는 여러분 죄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기서 결혼의 원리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 남녀가 한 몸이 된다면 부모로부터 반드시 독립을 해야 한다라는 뜻이죠. 완전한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는 절대로 같이 살 수 없다라는 뜻도 아닙니다. 어, 책임을 지닌 성숙한 존재로서 부모로부터 떠나는 그런 독립을 말하는 것이죠. 즉 우선순위가 이제는, 어, 부모로부터 이제는 배우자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둘이 한 몸을 이루다, 즉 유기적 두 인격체가 그런 만나는, 서로 만나는 그런 연합을 뜻하죠. 마지막으로 한 몸을 이루는 합일성을 뜻합니다. 보통 성경에서의 이 부부연합과 이 합일의 원리는 신랑되는 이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되는 그의 교회와의 완전한 연합을 예표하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만큼의 강한 결집력을 암시함을 뜻합니다. 마지막 이십오 절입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몸과 마음은 모두 하나님의 영에 의해 성화되어 있었고 그들의 전인격이 하나님께로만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아무런 수치심도 틈탈 겨를이 없던 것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아담과 하와를 완벽한 몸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어, 영원히 살 수 있는 몸으로, 그리고 선과 악을 스스로 구분할 수 있고, 어, 심지어는 그 몸은 스스로 악을 배제하고 또한 스스로 선을 취할 수 있는 능력까지도 입은 상태의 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스스로 선을 취하지 아니하였고 스스로 악을 취하고 말았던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가정을 어, 이루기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즉 부부란 한 몸으로서 서로 깊이 사랑해야 하며 주 안에서 신뢰하고 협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돕는 배필이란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서로 돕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우선이 되도록 서로 돕는 그런 부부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부관계를 항상 유지해야 합니다. 최선으로 그런 부부관계를 유지하는 우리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